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황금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 오늘은 어, 팔월 달부터 제가 약속한 대로 어, 회원제 위주의 방송을 진행하겠다라고 칠월 달에 공지를 계속해 드렸습니다. 거기에 관련된 어, 내용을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지금까지 황금세상의 에, 방송, 그 골드실버 시황분석 방송은 국제 시세를 기준으로 해서 어, 국제 시황 골드 실버에 관련된 내용들을 어, 제가 아, 뉴욕장, 특히 뉴욕장을 위주로 해서 분석을 해서 아침에 에, 시황 분석에서 거의 뭐 실시간 방송이나 마찬가지로 국내 시세가 열 시에 나오면 그때 바로 방송에서 업로드를 하는 그런 어, 형태의 데일리 방송을 거의 하다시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여러 사람들이 이 거기에 에, 뭐 오랜 구독자들은 그런 것은 이제 아닌데, 어, 뭐 일종의 떠내기 방송, 떠내기 시청자 내지는 알고리즘 시청자들이죠. 뭐 이런 분들이 방송을 보고 어, 뭐 여러 가지 이 시황에 관련된 본인들의 판단을 댓글을 달아야 되는데, 시황 분석에 대한 자기의 자기 생각을 이제 말씀드리는데 그것도 저는 뭐 나쁘진 않습니다. 그런데 어, 뭐 결론은 이제 에, 뭐 여러 사람들이 이제 지나다니면서 보면서 뭐 그 내용에 조금의 뭐 정치적인 내용이 이 언급이 되거나 또 뭐 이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그런 내용이 언급이 되거나 골드 실버와 상관이 없는 이런 분들의 어떤 그런 시비, 시비적인 어떤 그런 댓글, 그 다음에 시황을 분석을 하고 자기 이 시황의 판단이 나는 이렇게 이런 시각으로 봅니다, 이런 어떤 내용의 댓글이 아니라 어, 분석이 뭐 분, 이 방송의 분석에 대한 깊이나 뭐 방향성이나 그 어떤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이제 주기도 하고, 어, 때로는 이제 그 저는 국제 골드 실버 어, 현물 시세를 기준으로 해서 분석을 하는데, 또 다른 방향의 어떤 내용을 가지고 어, 또 거기에 대한 어, 이 그냥 본인이 생각이 아니라 뭐 본인이 마음에 안 들면 안 보면 되는데, 그런 시비적인 이제 이런 여러 가지 댓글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상당히 예, 스트레스도 많이 받았고 고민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원래 화요일, 목요일 위주로 방송을 한 건 사실입니다. 그렇게 했는데 또 많은 분들이 뭐 이렇게 계속 정보를 받기를 원하고 또 하루에 방송이 뭐 안 나가게 되면 카톡으로 연락이 오기도 하고 그런 어떤 내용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데일리 방송이 돼버린 거죠. 그래서 데일리 방송을 하면 이제 장점이 있습니다. 장점이 뭐냐, 매일 아침에 뉴욕장이나 지금 시장이 움직이는 것을 실시간으로 어떻게 보면 어, 분석을 해서 받는 어떤 그런 부분이 상당히 장점이기도 한데, 에, 또 한편으로는 어, 빠르게 정보를 받죠. 또 한편으로는 이 뭐 아침에 시, 시세 시황 뭐 또 이 매일 어, 이 내용 똑같은 내용이 들어가죠. 국제 시세, 국내 시세, 뭐 거기에 이제 골드 관련된 뭐, 어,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달러 인덱스, 환율 뭐 이런 부분이 이제 쭉쭉 들어가다 보니까 너무 깊이가 없다 이런 말씀을 하세요. 그리고 뭐 방향성을 제시를 해줘야 되는데 그런 게 없다 뭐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데일리 방송에서는 그러한 이 깊이 있는 방송을 십오 분 안에 시황 정보부터 시작해서 뭐 골드에 영향을 주는 내용 이런 부분이 들어가게 되면 그 깊이 있게 분석하기가 시간적으로 어렵지, 시간적으로도 어렵고, 어, 내용적으로 상당히 매일 분석하는데 매일 그 방향성을 제시한다는 것은 말이 안 되는 어떤 이런 내용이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일반적으로 뉴스를 보더라도 그 일종의 데일리 뉴스, 골드 실버에 관련된 데일리 뉴스라고 봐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어떤 눈높이가 계속해서 의견이 들어오는 뭐 이런 스트레스를 받는 이런 부분에 과감하게 칠월 달에 제가 결단을 내려서 회원제를 시도를 했고, 그 다음에 어, 회원제를 시도를 하면서 다른 곳에서는 전혀 어, 없는 프로그램, 교육 프로그램을 저희들이 육, 칠월 달에 가동을 했고 상당히 반응이 좋았고, 이제 그런 부분으로 앞으로는 가야 되겠다. 그렇게 골드 실버의 기본적인 어, 교육이 만들어지고 거기를 수료를 하고 난 이후에 본인들이 시황 분석을 하게 되고, 시황 분석의 그러한 여러 가지 내용들이 내, 내 생각과 <clears throat> 시황을 쳐다보는 이런 <clears throat> 상황들을 오픈시키고 토론도 하고 좋은 의견 제시하고 이런 어떤 내용으로 가는 게 기본적인 컨셉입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어, 십오 분 안에 시황 정보, 그 다음에 골드에 영향을 주는 내용, 이걸 함축해서 진행하다 보면 이게 깊이 있게 분석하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회원제를 하면서 교육 프로그램을 돌리면서 화요일, 목요일은 어, 지금 현재 진행하는 것처럼 십오 분 이내에 공개적인, 음, 그런 방송을 할 겁니다. 지금같이 똑같은 패턴으로 그런 부분은 아예 공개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월, 수, 금은, 어, 이 회원제 위주로 어, 진행을 할 겁니다. 회원제 위주로 진행을 해서, 어, 오전에는 어, 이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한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정도의 디테일한 그러한, 음, 방식으로 갈 거고요. 그 다음에 오후에, 오후에 쇼츠를 통해서, 어, 지금 뭐 아시아 이 시장이 거의 끝나기 전에, 지금 끝나고 뭐 방송을 했는데 끝나기 전에, 에, 그 제가 방송을 해서 실물을 거래하시는 분, 특히 또 케이알엑스에 에, 이 트레이딩을 하시는 분들에게 또 오후 정보를 회원들에게는 실시간으로, 어, 전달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어, 주말 리포트는 회원제로만, 어, 이 회원제 방송으로 들어갈 것이고, 중간중간이 이 회원들에게는 실시간 방송을 많이 할 겁니다. 회원 전용 실시간 방송을 많이 해서, 어, 시황 정보를 변화가 올 때 그때그때, 예, 지금 전달이 될 수 있게끔 그렇게 진행을 할 계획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번 이제 오늘 팔월 사일이고 월요일이었지만 오늘은 진짜 공개를 했습니다. 화수, 화요일 날 목요일은 공개를 하기로, 어, 했기 때문에 내일도 공개가 갈 거고, 이제 수요일 날 금요일은, 어, 죄송하지만 공개가 안 되고 회원들에게만 방송이 나갈 겁니다. 그 다음에 오후에 정보, 오후, 어, 뭐, 생각 한 세 시정, 세 시경으로 지금 제가 예상을 하고 있는데, 그 시간에 쇼트를 통해 가지고 내지는 실시간으로 통해 가지고 라이브를 통해서 정보를 전달해 드리는 그러한 부분으로 진행할 계획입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또 어떤 분들이 그럼 회원 가입을 어떻게 하느냐 이런 질문을 많이 해요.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영상을 우리 황금세상 영상을 띄웠습니다. 지금 오늘 아침, 어, 내용이고요. 지금 여기에 봐보면 이게 황금세상 가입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가입을 누르면 <clears throat> 이렇게 뜨죠. 자, 여기에 회원이 있고, 그 다음에 딜러가 있고, 그 다음에 프리미엄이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 회원을 가입하면 이천구백구십 원의 월 이제 시청비, 그 구독자의 이제 이 그 구독, 구독료가 나가는 거고, 딜러를 하게 되면 육천구백구십 원의 딜러 구독료가 나갑니다. 프리미엄을 하게 되면 월 삼만 원에 이제 프리미엄 나가는데, 회원은 이제 기본적으로 배지가 달리고 그냥 내가, 어, 실시간으로, 어, 내지는 회원제 방송을 볼 수 있다. 이게 이제 기본적인 것이고, 딜러는, 어, 딜러부터는 교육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교육 프로그램 참여할 수도 있고, 라이브 방송에도 바로 참, 바로 참여를 할 수도 있고, 뭐 그런 여러 가지 그런 부분에 혜택이 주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중간중간에 이제 저희들이 교육 프로그램의 심화 과정까지도 지금 들어갈 거기 때문에, 예, 그 심화 과정에도 참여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프리미엄은 방금 전에 그 세 가지의 기본을 그대로 다, 어, 움직이고, 그 다음에 프리미엄은 곧 이제 팔월 달에 프리미엄 단톡방을 가지고 갈 겁니다. 프리미엄 단톡방을 가지고 가는데, 앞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제 골든피아 우리가 실버 거래소에서, 어, 이 프리미엄, 어, 가입하신 분들에게는, 어, 거기에, 에, 정말 차별화된, 어, 이런 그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지금은 공개하기가 좀 어렵지만 삼만 원을 가지고 삼십만 원, 삼백만 원을 충분히 이 수익을 실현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프리미엄 회원들에게는 그, 어, 이 프로그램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기본적으로는 이제 단톡방을 만들어서 프리미엄 회원이 지금 현재 뭐, 뭐 몇 명 안 되지만, 음, 거의 한 삼십에서 오십 명 정도가 프리미엄 회원이 되면 이분들에게는 다른 프로그램, 그러니까 수익 실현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진행이 될 겁니다. 거기에 충분히 그 따로만 오시면, 어, 수익이 어느 정도는 보장이 되는 그런 프로그램이 붙을 겁니다. 그래서 프리미엄은 지금 현재 가장 이제 고가의 프로그램이지만 그냥 간단하게 골드 실버에 관련된 모든 시황, 그 다음에 분석, 그 다음에 그런 프로그램, 뭐 이런 부분에서 그냥 제가 비서 역할을 하겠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딜러는 이제 물론 뭐 거기에 좀 차별화가 되지만, 딜러는 교육 프로그램, 어, 저희들이 움직이는 모든 교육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는 이런, 어, 이 자격이 주어진다. 그리고, 어, 회원은 이제 교육 프로그램 참여를 할 수 없지만 모든 방송을 이제 회원제로, 어, 들을 수 있는, 어, 그러한 프로그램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어, 최소한의 이제 회원 프로그램을 가장 기본만 장착을 했고요. 어, 뭐 회원 프로그램에 가입을 이제 하는데, 아, 어떻게 하는지 모른다, 가입이 안 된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그 회원에서 여기 회원 가입, 가입하기 누르면 이제 요런 이제 영상이 뜹니다. 이렇게. 예, 그 가입을 누르게 되면 어떤 어떤 부분으로 가입이 됩니다 하면 여기에 이천구백구십 원의 결제가 이렇게 나옵니다. 결제가. 이 이천, 어, 그 구백구십 원의 결제가 뭐 카드로 하셔도 되고 핸드폰으로 하셔도 되고 뭐 여러 가지 됩니다. 그래서 항상 언제든지 취소 환불 가능하고요. 예. 첫 결제일 이후에 청약 회원권을 행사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이제 나오는데, 에, 한 번 이제 진행을 시키면 그 다음은 자동으로 이렇게 진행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뭐 이천구백구십 원대 세금이 이백칠십이 원이 빠지면 뭐 제가 하기에는 커피 한 잔 값 정도가 뭐, 어, 저희들한테 제공이 되는 그런 형태인데, 여기에서 또 미국에서 또 미국 세금이 빠집니다. 뭐 여러 가지 그런 내용에 이제 달려 있는 부분이라 이제 많은 분들에게 이게 회원이 최저로 해서, 어, 뭐 진행을 하는 거니까 참여하시고 될 수 있으면 딜러 이상을 해주시면 더욱 감사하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 마무리를 정리를 하자면, 어, 월수금은 회원제 위주로 이십 분 이상의 디테일한 분석이 예, 추가가 되면서 진행이 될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화목은 지금 현재 진행하는 그런 패턴 방식으로, 어, 한 십 분 정도, 십 분 정도의 시황 전달하고 그날 영향을 주는 몇 가지만 언급하는 정도로 해서 공개 오픈을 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회원들은 쇼츠 방송을 통해서 지금은 쇼츠가 한 삼 분 정도 쇼츠로 이제 되어 있기 때문에 삼 분이 넘어가면 잘려요. 그래서 간단한 정보를 드리는데, 예, 쇼츠로 어, 진행을 할 거다. 실시간으로 쇼츠보다 내용이 좀 길다 하면은 그냥 아예 실시간 방송을 통해 가지고 회원제 실시간 방송을 통해서 전달하고, 그 실시간 방송은 회원들은 언제든지 라이브 방송에 가가지고 볼 수 있게끔 그렇게, 예, 진행을 할 계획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어, 뭐 기본적으로 나는 뭐 화요일 목요일만 그냥, 어, 공개된 것만 볼 거야 하면 뭐 그래 보셔도 됩니다. 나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예, 최소한 회원이라도 가입해서, 어, 아침 오후에 실시간에 시황 정보를 받고 싶다, 뭐 그런 부분이면 회원 가입하시면 되고, 난 교육 프로그램이나 심화 과정이나 이런 어, 이 커리큘럼에 참여하고 싶다 그러면 어, 딜러를 가입하시면 되고, 어, 나는 프리미엄으로 가입해서 정말 내가 어, 투자한 이 부분에 시황을 분석해서 어, 비서 하나 채용한다 생각하고 프리미엄 가입하는데 에, 추후에 이, 이 프리미엄 이, 이 부분을 통해서 수익 구조까지 만들어 가겠다. 그러면 이제 프리미엄에 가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뭐 이렇게 조금 더 깊이 있게 디테일하게 분석하고, 또 많은 분들이 에, 그 그냥 스쳐 지나가는 사람들이 와서 댓글로 시비하고 뭐 이런 부분은 많이 그, 거두어질 거라고 어, 저는 봅니다. 아무튼 많은 그 관심과 또 참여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그, 어, 황금세상의 회원제 관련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많은 참여와 어, 같이 동참할 수 있는 그런 부분으로 어, 잘 진행됐으면 합니다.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